좋은 시간 되시길. 조금 아플 거예요.
간만에 실력을 보여줘야겠군.
공격하라! 우린 친구니까.
해보자는 거야. 어디 실력 한번 볼까?
이런 시간 꿈만 같아요.
내게 도전한 용기만은 칭찬해주지. 이쪽으로!
아, 아, 알았어.
크리스티나의 가호!
아직 멀었다.
아, 이러지 말자고.
제가 도와드려도 될까요? 무서워하지 마. 끝내줄게.
하, 이놈들 봐라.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그대가 바라는 대로.
먼저 시작하겠다. 지금까지 잘 버텼구나. 하지만 여기까지다!
이런 시간 꿈만 같아요.
귀찮게 됐네. 그렇지. 좋아, 좋아. 작전대로 되고 있어. 하, 이놈들 봐라. 어때, 이 건방진 녀석아.
당신이 저에 대해 뭘 안다고. 저의 비밀을 안 이상 돌려보낼 수 없어요.
무슨 일이죠? 쉽지 않죠? 그러니까 포기하세요.
내 손으로 미래를 만들겠다.
보잘것없는
저항. 이쯤에서 끝내자.
이제 괜찮을 거예요.
자비는 필요 없겠군요. 제가 두렵나요? 허울뿐인 정이군요.
저를 기다리셨나요?
공포는 지배를 낳지.
힘들고 무섭지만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
악연을 끝낼 때가 감당해 보시죠.
많이 아팠죠? 이러고 싶지는 않았는데.
허울뿐인 정이군요.
목숨이 여러 개인 모양이야.
당신이 저에 대해 뭘 안다. 허점 투성이군요.
가끔은 기쁜 일도 생기네요.
좋은 시간 되시길. 기대하세요.
죽음을 두려워 마라. 미래를, 승리를 쟁취하라. 과연 다 할 수 있을까?
버릇을 고쳐주겠습니다. 이번 점괘는 어떨까요? 음, 명제 경갑이라는군요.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차!
사랑의 반짝이요. 우리에게 힘을! 헛!
제가 도와드려도 될까요?
예! 오지 마세요. 저런 놈은 내가 약이죠.
내 손으로 미래를 만든 이 목숨 따위 스쳐가는 잔상일 뿐이야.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곁에 있겠습니다. 제법 귀엽게 노는군요.
승부다.
심판하겠습니다.
이런 시간 꿈만 같아요. 조금 아플 거예요.
공포는 지배를 낳지.
즉, 상대의 주제. 공격해라!
아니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이제 편히 쉬세요. 영원히.
아, 이러지 말자고. 여기가 비었구만.
저, 저리 가세요.
나는 지지 않는다. 먼저 시작하겠다. 이쪽으로.
랄라.
어?
꽤 즐거운 승부였다.
좋은 시간 되시길. 그대가 바라는 대로.
짓밟아주도록 해.
목숨이 여러 개인 모양이군.
차! 뭐 이 정도였어. 슬슬 끝내야겠구만.
새로운 시련이군요. 도의를 벗어난 자에게 합당한 심판을!
제가 도와드려도 될까요?
이곳을 지나가고 싶다면 통행료를 내줘야겠어. 야! 착한 부하에겐 상을 줄게.
이런 시간 꿈만 같아요.
공포는 지배를 낳지. 아무래도 이 세계에 네 자리는 없겠어.
사냥을 시작하자고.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기대하세요.
제가 늦지 않게 왔군요.
좋은 시간 되시길.
내 손으로 미래를 만들겠어.
전세를 뒤집어주지. 각오는 됐겠지. 패배의 감정 깊이 새겨둬라.
별의 가오가 있으라. 어리석은 불신자들에게 지고한 별의 심판을.
몸은 다 풀었으니까 이제 제대로 상대해주지. 귀찮게 됐네. 거참. 자! 어디 실력 한번 볼까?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해. 검은 마녀가 저기서 웃고 있어.
하룻강아지 주제. 그대의 운세를 봐주지요. 저런 흉계로군요.
아, 이러지 말자고. 어때, 이 건방진 녀석아!
까보는 재주가 제법이더군요. 더 해보지 그래요?